자, 먼저 그러면 특검 얘기부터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은 특검에 당당히 응하겠다라고 거짓말을 해서 체포영장이 발부되지 않았죠.
음. 네.
네. 그런데 결국 또 어제 특검의 소환 요구에 불응했습니다.
그렇죠.
하여튼 진짜 나쁜 사람이야.
징글징글.
그래서 특검이 오일 오전 아홉 시에 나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윤석열은 그래, 내가 오일엔 나가는데 조금만 더 자고 <laughs> 열 시에 나가겠다.
네. 어.
어, 열 시에 나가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특검은 됐고 어, 아홉 시에 나와.
어. 안 밀어줘요?
이번에 시간도 양보 없습니다.
음. 오.
아홉 시에 나와! 라고 아주 단호한 입장이었는데 그 뒤에 윤석열 입장이 궁금합니다.
없습니다.
어? 아닌데? 아홉 시에 나온다고 했는데?
아, 아홉 시에 나온다고요?
예.
음.
아, 그래요?
아, 윤석열이 아홉 시 나온다고 했어.
아홉 시에 나온다.
어.
근데 더욱
너무 단호하니까 알았다 알았다 아홉 시에 나갈게.
근데 윤석열 쪽에서 그 아홉 시에 나온다고 하면서도 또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당일에 오전 아홉 시 정각에 도착하진 않을 것 같은데 <laughs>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늦더라도 출석은 할 거다. <laughs> 이 말장난 이게 장난하나 지금. 십 분에서 이십 분 늦더라도
아니, 무슨 겨, 경기도에서 거기 뭐 서초동에 온다라고 한다면은 이 뭐 그, 그러가도 감안을 해줄 텐데 오 분도 안 걸려요, 솔직히.
네. 아, 집에서 오 분 걸립니다. 네. 오 분 걸려요.
예. 예.
네. 이게 어떻게 보십니까?
정각에 도착하진 않.
이 윤석열이.
저희가 이제 검사들 이 피의자하고 기싸움을 하거든요.
아.
조금 더 지지 않으려는 서로 팽팽한 기싸움 중에 윤석열이 그냥 꼬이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특검이 굉장히 강력하게 지금 나가고 있으니까 더 이상 물러설 수가 없고 지금 하나 남은 건 체포영장밖에 남아있지
아.
음.
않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체포영장을 할 것 같으니까 꼬리를 내리는데 그냥 완전히 다 내리기는 좀 그러니까 일, 이십 분 늦, 늦을 수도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해보는 거죠.
음. 아, 그래요?
그러니까 윤석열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뭐 그 지하 주차장으로 간다고 해야 하니까 위 저기 안 된다고 하니까 또 갔고 또 조사받으러 가서 또 오전에 조사했다가 조사 받았다가 잘 받았다가 또 오후 돼서 아이 때려쳐 이러면서 세 시간 동안 안 들어가고 그리고 또 이제 언제 오라고 하니까 그날은 안 되고 언-, 다음 날
네. 네.
음.
해달라고 그랬다가 또 안 된다고 하니까
음.
아.
이게 그 윤석열하고 조은석 특검이 서로 계속 기싸움 팽팽하게 하는데 일, 이십 분 늦겠다 저것은 완전히 꼬리 내리는 거죠.
아, 그래요?
아.
더 이상 이제 뭐 할 게 없어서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체포영장만을 막겠다는 그런 궁, 궁색한 뭐 플레이라고 봐야
아.
아니 근데 제가 진짜 궁금한 게 뭐냐면 윤석열이가 그렇게 기싸움에서 얻을 게 뭐가 있냐는 거예요.
되는 거죠. 그냥 이겨먹고 싶은 거예요, 검사들은.
아, 그냥 자기 성질이에요.
자기 성질이에요. 검사들 대부분 그래요.
아,
이 어쨌든 말싸움에서 이겨야 된다.
어.
기싸움에 그리고 그것이 아. 조사로도 이어져요. 조사를 받으러 가서도 음. 기싸움에서 밀리면은 뭔가 술수숙 뭔가 다 얘기해야 될 것 같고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버티는 거예요.
앞으로는 형법에 앞으로 형법에 체벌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니 진짜 이거를 내가 지켜보기가 너무 힘들어. 뭐 십 분 늦으면 깃방망이 열 대라든지 뭐 있지 않고서 내가
해요.
아니 실제로 저희 검사들이 극단적으로 태형 도입해야 된다 이런 얘기도 해요.
돌아버리겠어요. 아, 그런 얘기는 제 입으로만 하겠습니다.
예.
네.
예예예.
요게 지금 사실 내란 특검 입장에서 보면 정해진 기간이 있고 그 정해진 기간
음.
그렇죠.
내에 신속하게 수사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데 지난번 일 차 조사 때 행태를 보시면
당연하죠.
음.
장시간 머물러 있긴 했지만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수사가 제대로 진행이 안 됐습니다.
네. 안 됐죠.
사실상. 그러니까 수사 방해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이번 부분은 아홉 시에 출석해서 좀 빠르게 신속하게 하겠다라는 거고 내란 특검 입장에서 보면 하루라도 좀 빨리 부르고 한시라도 빨리 부르고 싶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수사 필요성이 있는 거고 윤석열 입장에서 보면 십 분, 이십 분 이거 완전 장난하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그렇죠.
심우정이 어제 뭐라 했습니까? 형사사법체계라고 하는 것은 국법질서라고 하는 건데 이것을 자, 자기네들이 이렇게 장난, 장난치는 거거든요.
아, 하여튼 진짜.
그냥 걸어서 나오면 아홉 시에 맞춰서 나, 나올 수 있습니다. 그냥.
원래 좀 늦잠 자요.
<laughs> 그거는 그건 잘 알죠. 네. 그거는 잘 아는데, 아 진짜 너무 국민을 우롱하는 것 같아가지고 그렇죠.
예.
너무 화가 나서 한번 좀 다뤄봤습니다. 아무튼간에 몇 시에 나오는지 우리가 그거 한번 관전 포인트로 지켜보겠습니다.
어쨌든 체포영장을 못하게 하는 게 목적이고 그 아마 체포영장 못할 겁니다.
음.
출석을 하면.
아, 그렇겠죠.
네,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에 또 조, 조환, 소환 조사를 해야 돼요. 지금 굉장히 많이 남아 있거든요. 범죄 사실이 외환도 그렇고.
음. 네.
그래서 다음에 소환을 하면 또 안 나오고 이게 이 패턴이 계속 되풀이 될 것 같아서 저는
네.
음.
특검이 어느 순간 결단을 내려서 신병 처리를 하지 않을까.
음.
네.
그 시기가 굉장히 빨라진다. 그리고 지금 윤석열의 저런 태도는 나중에 구속영장 발부에 굉장히 좋은 그러니까 그런 태도인 거예요.
아. 아.
아.
네.
수사에 협조하지 않는 것은 저런 것들이 깨알같이 내란 특검에서
음.
아, 다 적혀요?
영장에 쓰, 영장에 처, 구속을 필요로 하는 사유에 들어갈 거예요.
어, 네네.
온 국민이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저것은 본인에게 굉장히 뭐 불리한 플레이다.
네.
그런데도 하고 있는 거죠, 계속.
아유, 너무
음.
네.
좋습니다. 자, 내란 특검은요, 외환 유치와 관련한 수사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이게 참 너무너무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네.
북한에 우리가 무인기를 보냈고 그 무인기가 북한에 걸리자 북한이 엄청나게 반발했습니다.
네.
반발하는 모습을 보고 윤석열이가 야, 정말 너무 이쁘다.
아, 우리가 해냈어.
용현아!
박수 치면서 기뻐했다.
그렇죠.
우리가 이걸 알게 됐죠.
네.
와, 그런데 아, 이 사실을 내란 특검도 잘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특검은 외환 관련 수사에 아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국방부에 무인기를 납품한 연구소가 있어요. 그 연구소에 연구원을 불러서 조사를 했더라고.
어.
어, 그거 너무 다행이고요.
아. 네.
그리고 동아일보에 외환과 관련한 내란 특검의 수사 성과가 보도가 됐어. 야, 요거 아주 반가운 보도인데요.
수사 성과?
그러니까 현역 장교 녹취록을 내란 특검이 확보를 했거든요.
음.
네.
이 녹취록에 이 현역 장교가 어떤 증언을 하냐면 김용대 드론 작전 사령관이 있습니다.
오. 네네네네.
이 작전 사령관으로부터 평양에 무인기를 날린 게 브이의 지시다. 그러니까 브이아이피.
음.
브이아이피의 지시라고 들었다.
오.
이런 내용의 현역 장교의 녹취록을 내란 특검이 확보를 했다라고 합니다.
와, 이 녹취를 확보했어, 내란 특검이.
와.
확보를 했습니다. 예.
와, 그래서 지금 내, 내란 특검이 드론 사령부에 대해서 강제 수사를 할 것 같다라는 추측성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이거는 아주 제가 가장 최근 들어서 본 보도 중에 가장 반가운 보도입니다.
저는 이제 윤석열에 대해서 좀 아는 사람으로서 전쟁을 일으킬 거라는 생각을 계속했어요.
어. 네.
저는 윤석열 스타일상 이 전쟁을 일으켜서 국민의 관심을 외부의 적으로 돌리면서 계엄을 할 거라고 이런 절차를 밟을 거라고 생각했고, 이게 무인기하고 이런 것들이
네.
음.
어, 내란을 저지르기 전에 북한을 자극해서 뭔가 그 무력적인 충돌 이런 것들을 어, 바- 그 만들고, 그리고 나서 그 국가가 혼란한 상황, 정시, 전시 이에 준하는 사태를 만들어서 비상계엄의 요건을 만들려고 했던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그래서 윤석열 입장에서는 너무 어, 예상했던 대로 당연히 이 부분은 그랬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의 유력한 증거가 나온 거예요.
네. 네.
사실상. 그래서 아마 외환 이 부분, 일반 이적 이런 부분들도 구속영장 범죄 사실에 들어가기만 하면 어, 이 부분은 굉장히 법정형이 뭐 내란죄하고 마찬가지로 높습니다.
음. 네.
그래서 그 굉장히 이제 구속 가능성이 높아졌다. 굉장히 빨리. 어, 그래 보, 그래 볼 수 있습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예.
이 증거가 나와가지고 너무나 반가웠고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또 내란 특검이 관심 있게 수사를 하고 있는 게 국무회의 관련입니다. 국무회의 관련.
아, 그렇죠, 그렇죠.
국무위원들을 소환할 방침이다라는 보도가 떴었는데 방침이 아니라 오늘 그냥 막 다 불러버렸더만요.
그러니까요.
한덕수 전 총리하고요.
와, 한덕수 끝났어 이제.
안덕근 전 산업부 장관을 동시에 소환을 했습니다.
어.
와, 한덕수는 큰일 났어.
예. 네.
안덕근은 조금 생소하네.
어, 그 근데 아니 왜냐면 얘네들 다 갔으니까. 근데 한덕수가 진짜 위험한 게 우리가 얼마 전에 다루지 않았습니까?
어, 어. 사후.
한덕수가 불법 계엄에 동조한 정황이 나와버렸어.
그렇죠.
맞아.
그리고 공문서를 위조한 정황 나와버렸습니다.
음.
그리고 증거인멸 교사한 정황 나와버렸습니다.
그렇죠.
한덕수는 지금 오윤회 고소할 때가 아니라 <laughs> 지금 그 수감 생활 준비해야 됩니다.
맞아.
이거 심각합니다.
진짜.
그렇죠?
그 한덕수는 지난번 대정부 질문에서 일관되게 얘기한 게 자기는 이
이따가.
반대했다.
예, 반대했는데 그러니까 국무회의 소집한 이유도 다수의 의견을 좀 이렇게 듣게 해서 대통령으로 하여금 의사를 좀 꺾게 하기 위한 취지로 이제 그렇게 했다라고 하는데 저희가 보기에는 그런 방향이 아니라 오히려 정반대로 국무회의를 통해서 계엄 이 추진에 대한 정당성과 명분을 오히려 좀 만들어주는 취지 아니었냐라고 하는 부분을 계속적으로 좀 우리가 지적했던 거고 씨씨티비에서 진술과 다른 내용들이 이제 확인됐다라고 하는 것들이 이제 기사에 쭉
음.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음.
나와 많이 나왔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로 계속 이제 수사 과정이 좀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한덕수가 우리가 이제 대선 과정에서 왜 저렇게까지 출마나 이런 부분들에 목매달까라고 하는 거에 대해 의문이 의문을 가졌는데 그 의문들이 아마 이 수사 과정에서 조금씩 풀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음. 네. 네.
이- 이렇게 되면 한덕수에 대해서는 당연히 그 구속영장 해야 된다.
오.
그럴 사안이고, 그리고 그 당시에 박세현의 특수본부에서 조사를 수사가 빠졌던 게 이제 국무위원 부분, 국무회의 부분하고 또 대통령실 부분, 음. 강의구 부속실장을 지금
아.
네.
조사해가지고 한덕수하고의 사후 지금 선포문, 그 비상계엄 선포 그 관련해서 만들고 또 폐기하고 이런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한, 강의구에 대해서도 아마 그 내란 중요임무 종사자로 어, 그런 의혹으로 조사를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해서 그 그런 부분이 차근차근 지금 밝혀지고 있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최상목에 대해서도 그 개- 계엄 문건 그
네. 어.
어.
부분도 조사를 할 것이다.
네.
나아가서 노상원 수첩이 남아 있어요.
네.
그 계엄의 기획 관련해서 그 아마 특검에서 어, 해야 될 거다. 근데 그 특검이 지금 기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걸 다 하려면 굉장히 빠듯하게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아, 그렇긴 하죠.
그러니까 윤석열이 지금 뭐 십 분, 이십 분 늦겠다고 버팅기고 이럴 때가 아닌 거예요.
음.
이걸 전부 다 조사를 해가지고 어, 제대로 처리를 하려면 특검의 시간은 굉장히 빠듯하다 말씀드려요.
네. 네. 근데 그 시간을 좀 많이 줄여줄 분이 이 국무회의 건과 관련해서 송미령 장관이 아닌가 하는 기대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개인적으로 송미령 장관님 꼭 한번 뭔가 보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발.
제가 장관님 너무 존경하는 거 잘 아시잖아요.
예.
네, 뭔가 꼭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네, 희망법.
희망법을 외치셨던 만큼.
아, 송미령 장관님 정말 맹활약을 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오늘 한덕수, 아, 달콤한 한덕수 진짜 오늘
너무 달콤해요.
아, 오늘 최고.
한덕수가 일단은 나왔는데 중요한 거는 굉장히 악의적인.
예, 예, 예.
<laughs>
그래.
자, 오늘 이제 내란 특검에서 불렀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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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처음에 들어갈 때만 하더라도 오늘 저녁에 이렇게까지 뉴스들이 빵빵 쏟아질 거라고 본인도 생각을 못했을 겁니다.
네.
어, 그랬을까?
오늘 거의 뭐 한덕수 날이거든.
아, 아.
자, 들어갈 때부터 사실은 문화일보가 아주 악의적으로 프레임을 잡았거든요.
예, 예.
자, 끌려갑니다.
자, 한덕수 팔 붙잡힌 채 출석, 내란 수사, 윤석열 내각 전반 확대고요. 한덕수 표정 보세요.
아니, 누가 보면 제,
그리고 옆에도 기자가 마이크 들고 있는 거거든? 어떻게 보면 양쪽에서 잡혀갈 것 같은 느낌이 아, 좀 들어요.
예. 누가 보면 현행범 체포인 줄 알겠어요.
예, 예.
아, 그러니까 사실 그 이제 현행범 체포돼가지고 양쪽에서 형사들이 이제 팔짱 끼고 요렇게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예.
네.
아, 특검 사무실이라서 어디 가야 될지 잘 못 찾으니까 이제 그 특검 사람 이렇게 끌고 가는 거예요.
네.
예,
자기
그러니까 장소를
예, 예, 예.
어,
안내해 준 거예요.
그쵸.
일, 일로 가시면 돼요라고 했는데 순간적으로 앞에서 너무 절묘하게 찍었어.
예.
아, 예, 예.
잡혀가는 놈처럼 잡혔습니다.
아니, 근데 여기 문화일보에서 오전에 그랬다면 오후에는 문화방송에서 <laughs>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예, 예, 예. 음. <laughs>
리포트하는 분이 기자가 아, 팔 한, 뭐 한 번은 팔을 붙들린 채 들어가는 모습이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네. 네, 네.
네.
<laughs> 약간 이렇게.
그러니까 사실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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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무것도 아닌데 심지어 거기서 팩트가 틀린 것도 없어.
네. 음. 어.
어, 어.
팔을 붙잡힌 채 들어간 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그리고 그거를 타이틀을 뽑으면 아, 잡혀간 것처럼 보이는 거죠.
사실 누가 보면 그냥 수갑 찼나?
어.
포승줄인가? 라고 연상이 되는 아주 섹시한
아, 그렇죠.
어.
아, 물론 곧 가게 됩니다.
헤드라인이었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 오늘 특검이 출국 금지한 사실도 이제 보도가 됐거든요.
네.
바로 요겁니다. 단독 내란 특검 한덕수 출국 금지 비상계엄 국무회의 동조 혐의. 여기서도 역시 표정이 <laughs> 나의 미래를 알고 있는 사람의 표정이죠.
아니, 본인이 무슨 잘못을 했는지 본인이 제일 잘할걸?
아, 지금
음,
네.
약간 이 오늘 소환당하는 거는 쫄린 게 좀 명확하게 보이더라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전하고 약간 달라요. 그러니까 헌법재판소 가서 거짓말할 때랑 국회 나와서 거짓말할 때랑 좀 상황이 다르다는 거를 본인도 아는 것 같아.
음. 네.
어.
그러니까 아마 다른 장관이나 다른 대통령실 참모들이 소환당할 때만 하더라도 잘 몰랐던 것 같은데 엊그저께 뭐가 나왔습니까? 강의구 부속실장이 한덕수한테 내가 사인 받았다.
음. 아.
끝난 거야.
이게 나왔거든요.
예, 예, 예.
예.
문서에 서명을 해버렸어요.
네.
그거 다른 것도 아니고 너무 뻔해. 비상계엄 선포한다라고 하는 문서에다가 자기 이름으로 국무총리 한덕수로 사인을 했어.
예.
물론 자기 딴에는 그걸 폐기해버렸으니까 증거 없다.
예.
음.
그래서 국회 나가가지고 나는 처음부터 반대했고 끝까지 반대했다.
어, 어.
음.
라고 거짓말을 했을지 모르겠지만 강의구가 가서 다 불었습니다.
네. 음.
음.
강의구가 가서 다 불었는데 오늘 아, 묘장군이 그 기사 저 체크를 했던가?
내가 뭐랬죠?
그 윤석열 변호인하고 강의구 변호인이 같은 사람인데
네.
음.
어, 네. 그 얘기했죠, 내가.
최 변호사
예.
네.
같은 사람이었거든요.
네.
음.
어, 엊그저께까지는. 근데 그 강의구의 그 발언
변호인?
네.
들어가서 다 불었다는 게 나오자 그 변호사가 손절을 했습니다.
네. 아, 사임계 제출했어요?
사인계를 제출하고 강의구를 버리고
네.
윤석열한테만.
윤석열만 변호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윤석열의 의지가 반영된 조치죠.
아.
그렇죠.
네.
어,
어이구 이 새끼 내가 너 지금까지 이렇게 키워줬는데
어.
음.
가서 다 불고 나와?
어이?
음.
심지어 그 증언 내용 보시면 윤석열이 한덕수가 그거 이거 그냥 폐기하라는데요. 강의구가 얘기하고 그랬더니 윤석열이 아, 이거 나중에 해도 되는데 그거 그래.
어. 아, 사후 그거 하는 거 괜찮은데 그것도
음.
아무 문제 없는데 그래.
그래.
야, 하라 그래. 이렇게 했다는 얘기까지도 다 보도가 됐습니다.
맞아.
그러니까 윤석열 입장에서는 저 새끼가 가서 다 불고 나온 거죠, 지금.
네.
음, 음.
그리고 앞으로도 매우 불리한 증언을 쏟아낼 가능성이 높은 인간이
예, 예.
음.
되는 겁니다.
음.
네.
근데 이게 이제 죄수의 딜레마인 게 강의구 입장에서는 그러면 자기는 시킨 대로 했다라고 하지 않으면 이거 지도 동조범이 돼요.
음.
그렇지.
너 알면서도 여기 협조해가지고 이 내란을 일으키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했어, 너.
음.
너 같이 가. 왜냐면 이 사람이 국무위원들한테 다 전화 돌렸잖아.
음.
들어오라고.
네.
이랬던 사람이기 때문에 못 빠져나가면 지가 죽습니다.
음.
그럼 앞으로는 결국 불게 될 것이다.
예.
한덕수도 직감한 거죠. 나 좆됐다.
네.
음.
어.
들어가면 못 나올 수도 있다.
네.
라는 생각을 슬슬 하기 시작하니까 저녁에 보도가 쏟아집니다.
네. 자, 제이티비 단독부터 갑니다. 만료했다더니 한덕수 계엄 적법성 확인시켰다라고 하면서 기사가 나옵니다.
네.
예, 예, 예.
오늘 저것도 이제 국무조정실장이랑 나눈 대화가 보도가 됐어요.
네.
네.
국무조정실장도 잡혀 들어간 거죠.
네.
특검에 들어가서 저희가 몇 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윤석열 언제 들어오느냐, 언제 소환하느냐, 뭐 한덕수 언제 소환하느냐, 김건희 언제 소환하느냐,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언플 소재지만 바닥에서는 다른 사람들 다 소환하고 있을 거다
음.
네.
말씀드렸잖아요. 실제로 국무조정실장 들어간지도 몰랐습니다.
네.
근데 가서 방기선이 다 불었어.
음.
그날 내 대통령실 그 옆에 부속실에 앉아있는데 한덕수가 와가지고 물어보더라.
어.
야, 이거 국무회의를 하긴 했는데 이거 찬성을 아무도 안 했어.
찬성 아무도 안 했는데. 어.
이거 적법하게 된 거야?
어.
라고 확인을 했다는 거예요.
네.
예.
근데 그게 말하자면 방기선 국무조정실장이 듣기에 한덕수 총리가 와서 따지는 거였으면
네.
음.
야, 이거 적법하지 못한 거야. 이거, 이거 무효야.
어.
라고 따졌으면 그렇게 얘기했겠죠.
음.
그랬겠죠.
그게 아니라 이거 적법한가요? 맞나요? 이렇게 물어본 거잖아요.
어, 어.
네.
야, 이거 나중에 문제 되는 거 아니야? 이 얘기거든.
음.
그렇죠.
이 얘기거든요.
네.
그렇다라는 얘기는 당시에 한덕수 국무총리는 이건 이미 시행이 된 계엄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거에 대한 백업을 해줘야 된다.
어.
어.
이게 적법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 건지를 확인해야 된다.
네.
혹은 기회주의자 한덕수의 지난 사십 년 동안의 공직생활을 돌아보면 나 문제 안 돼?
예.
이 얘기야, 이 얘기 결국에는.
아, 아, 그럴 것 같아.
음.
짜친 인간이에요.
네.
야, 나 나중에 빵 가는 거 아니야? 이거 문제 없어? 이 얘기입니다.
네.
그러니까 강우구한테 가서도 야, 그거 폐기 좀 해줘 라고 한 것도 이거 문제 될 것 같으니까.
그렇지.
음.
이 얘기한 거고, 방기선한테 가서 확인한 것도
예.
음.
야, 이거 문제 없어? 괜찮아? 이걸 물어본 거예요.
네.
그냥 올라타서 그냥 가도 돼? 나 너네 믿고 있어도 돼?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
아.
어, 한심해.
자, 방기선 부위원장은 저랑 같이 국정기획을 같이 했었던 분이고요. 어, 지금 이제 바뀌었습니다.
뭐요?
지금 바뀌었어요. 아, 왜 당연직으로 들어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아, 예, 예. 아, 그렇지, 그렇지.
어, 그때는 현직이었죠.
아, 예, 예.
예, 지금은 바뀌었습니다. 자, 그리고 한덕수 빼박인 것이요.
어우.
씨씨티비도 나옵니다.
갑니다.
윤석열 따로 만난 뒤 문건 두부 한덕수 씨씨티비 포착이고요.
음.
사진도 사실 이 사진도 보면 <laughs> 뒤에 있는 한덕수 표정이 아, 좋지 않아요.
자, 저게 이제 결정적인 거짓말 중에 하나.
네.
어, 뭐 이상민이고 뭐 한덕수고 뭐 다 거짓말하다 걸렸던 게 거기에 씨씨티비가 있었다.
음.
그 국무회의장에 대접견실에 씨씨티비가 있었다라는 거를 지들이 나중에 알게 돼가지고 이제 불이 나게 말 바꾼 거잖아요. 네. 요것도 맥락이 있는 겁니다. 한덕수가 거기서 막 돌려주면서 이렇게 확인하고 이랬다는 게 이미 찍혔고, 그리고 지금까지 했던 얘기 뭐예요?
어.
이른바 계엄 문건.
음, 음.
총리는 뭐 해야 된다.
음.
그리고 뭐, 뭐 행정안전부 장관은 단전 단수 조치 방송국에 대해서 해야 된다. 요런 거. 경찰청장은 뭐 해야 된다. 이거 다 돌렸잖아.
예.
김용현이 법정 가서 지가 증언을 했습니다.
맞아.
내가 다 만들었다고. 국무총리 것도 있고, 기, 어, 기재부 장관 것도 있고, 뭐 다 있다?
총리 딱 언급을 했어.
다 만들었다 내가. 지금 얘기했거든. 근데 한덕수는 그랬더니 뭐라 그랬냐?
원흉이야.
아, 나 받은지도 모르고 까먹고 있다가 사무실 갔더니 어, 야, 주머니에 있네?
무슨 양복 주머니인지.
이 지랄 했거든요? 근데 오늘 나왔다는 씨씨티비에 그 문건을 받아가지고 갖고 나오는 장면이 찍혀 있습니다.
에, 에.
두 부를 받아가지고 갖고 나오는 장면이 찍혀 있어요.
아, 어쩔 수 없네요. 예.
자, 이게 이제 전형적으로 털리는 과정이거든요.
네.
처음에 조사관이, 저도 그랬습니다.
에.
처음에 물어볼 때 <laughs>
저도 그랬습니다요.
<laughs> 예, 예, 예.
예, 예, 예.
처음에 물어볼 때는 가볍게 물어봐요.
네.
어.
뭐 혹시 뭐 문서 같은 거 받은 거 있으세요? 이러면 아니 뭐 제가 이게 그때는 정신이 없어가지고 뭐가 있는지도 몰랐어요.
음. 음.
어.
그 나중에 사무실 가서 봤더니 뭐 양복 주머니 있더라고.
어, 어,
누가 막 찔러줘. 뭐 모르겠어.
어.
이랬는데 선생님 씨씨티비 한번 보세요.
어, 어, 어.
<laughs> 아, 딱 보여드립니다.
기억이 안 날 수가 없어요.
이거 본인 맞지요?
네.
라고 물어보거든요.
어.
음.
정확하게 얘기합니다. 제가 헬마우스 할 때 그 내가 떠들었던, 내가 이 무식한 새끼야라고 했던 영상, 이거를 저 경찰이
응, 응. 예.
네.
내 앞에서 틀어줍니다.
확보를 했어? 영상을 확보를 한 거야, 그쪽에서?
야, 이 무식한 새끼야! 이렇게 하는 장면 이렇게 보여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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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
보여준 다음에 본인 맞지요? 라고 해요. 그럼 제가 뭐라고 합니까?
저 아닌데요.
예. <laughs>
<laughs> 나는 또 다른 에고가 있습니다.
<laughs> 잠깐 뭐에 씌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어쨌든 탈탈 털리면서 반드시 빵을 가셔야 한다. 그럼
네.
예.
조만간 상목이 형 얘기도 나오겠네요.
아이, 나오죠.
반으로 접었는지 실제로 받았는지 어떻게 했는지 아 얘기가 다 나올 수밖에 없다.
아. 신나.
아.